안녕하세요. 부산의 나비보살입니다.
자, 산기도 하실 때 신기한 일을 겪은 게 있다는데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.
제가 그날은 한 달 한 보름째 되던 날이었어요. 그 전날 비가 와가지고 이게 습기가 눅눅하게 있고, 왜 연예인들 드라이아이스 있죠? 뽀얗게 되듯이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좀 날씨를 좀 많이 탑니다. 그래서 몸이 또 찌뿌드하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기도가 되겠나. 그런데 잠은 안 오고 안 재우시죠? 이제 앉아서 이제 가부좌를 들고 기도를 하는데 날도 또 습기가 있으면서도 추운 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이제 밖에서 서갖고 하다가 텐트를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그 앞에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, 분명히 제가 텐트 안에서 이렇게 합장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<laughs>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 시 공간을 초월해서 제가 위에 밤하늘에 별이 다 보이고 텐트 자체가 없는 겁니다.
어, 텐, 텐트 안에 있다고 그러시지 않았어요?
없고, 네. 그러니까 순간에 그러니까 눈을 떴죠. 눈을 뜨니까 또 텐트가 보이더라고요. 눈을 감으니까 또 하늘에 별, 별이 보이고 이 시 공간을 초월하고 이 위에서 공중부양이나 그러죠.
어,
공중부양을 한 듯이 이렇게 한 뼘이 붕 떠 있는 것 같아요. 공중에서 이게. 그래서 가부좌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했는데 또 감고 기도를 하니까 저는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를 뵙고 싶어도 그분은 어떻게 나타나시지를 않으시고 흰 옷 입은 백호 할아버지랑 백호 호랑이랑 그렇게 잘 보이시대요. 그리고 어, 무슨 말씀을 꼭 한마디 해주셨으면 하는데 그 산에 그 감독님 석상 보셨죠?
산신 할아버지요?
예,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.
예, 예.
그 모습 그대로고 그 석상 만드신 분도 아마 그걸 그 할아버지 형상을 보고 이렇게 꿈에서도 선몽을 하든지 보고 그대로 만드신 것 같아요.
어,
그 모습 그대로고, 왜 이렇게 줌 카메라 있죠?
네.
사람같이 이렇게 잘 걸어 다니는 게 아니, 아니시고 줌 카메라처럼 저쪽에 계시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다가 또 어느 순간에 보면 저쪽으로 다 가 계시고, 하여튼 그래가지고 계시고, 근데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지켜보기만 하시더라고요. 지팡이 짚고. 근데 옆에 동자선녀는 항상 계시고 손에 동자님 뭐 영지버섯 들고 계시고 선녀님은 설려줘, 애기 설려줘. 그게 아마 지상의 풀은 아닌 것 같은데 불로초인 것 같아요.
지상에서 본 그 풀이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들고 있고 또 한 번은 그 그날 저녁에 새벽 땐가 하늘에 이렇게 청개여자라 그러죠. 문이 이렇게 약간 열리는데 빛이 싹 쏟아지더니 선녀님들이 팔선녀님의 복판에 외선녀님 한 분하고 이 선녀님들이 우리 왜 부채춤 추면 원을 그리면서 추잖아요.
네.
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빙 돌면서 유에프오, 유에프오 이거 빙빙 돌면서 이렇게 하강하죠.
네.
그렇게 춤을 추면서 이렇게 탁 하강하는데 눈을 감고 이 영안으로 보는데 이 몸에서 무슨 옷 색깔인가 제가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하니까 눈을 뜨니까 안 보이고 눈을 감으니까 또 보여요. 근데 이게 무지갯빛, 오색빛이 있죠.
네.
찬란하게. 몸에서 나는 건지 옷에서 나는 건지 오색빛이 찬란해서 눈이 부시더라고요. 그거는 말로 형용할 수가 없고 무지개 그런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그건데 오색 영롱한 빛 그 자체 옷 색깔도 근데 구분이 안 가고 빛에 이렇게 둘러싸여 가지고 그 몸 자체에서 발산을 하시는 건지 그렇게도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저 사람만 그 산에서 기도하는 줄 알았는데 흙을 흙 속이 보이더라고요. 땅 속이죠. 토룡이라 그러죠. 이렇게 뿔이 났어요. 왜 용들이 보면 이게 뿔 났는데 이게 각이 모양이 갖췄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제가 본 그 토룡은 이제 돌을 닦고 있는 그 토룡이 돼서 색깔도 흑색이에요, 흑색. 네, 뿔이 약간 덜 다듬어졌고 요, 요만큼 났더만요. 요만큼 나가지고 약간 뿔이 각은 진 건 아니고 제대로 안 잡혔어. 근데 이렇게 좀 각을 잡아가고 있는 건데 이제 돌을 닦으면 이제 번쩍번쩍 이제 황룡이 돼서 승천을 하겠죠? 그렇게도 봤어요. 제가 오늘은 산기도 중에 산신 할아버지, 백호 산신 할아버지 뵌 얘기와 여러 신명들을 뵌 얘기를 말씀드렸어요. 다음에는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부산의 나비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